친구들이 닮, 닮았다고 하는 캐릭터에서 나왔는데요. 심슨에 나오는 그 바트 친구 캐릭터 있어요. 파란색 머리 안경 쓴 이제 <laughs>
네, 안녕하세요. 플로우엑셀입니다. 지금부터 플로우엑셀의 Zip My Record 시작하겠습니다.
예.
전 드리프터스 크루 멤버들이 주축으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에 결성한 브레이킹 크루. 읽을 때는 플로우엑셀 크루라고 읽는다.
그러니까 이제 이름을 짓게 된 게 이십일 년이고 모인 지는 한 이십, 이십 년? 어떻게 되지?
거의 정확히 이십 년 코로나가 시작하면서 모여가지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laughs>
팀 소개는 밀하우스가
어, 버퍼링 버퍼링.
플로우 엑셀은 의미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크게 흐르자라는 뜻도 있고요. 그리고 Flow X 그리고 플로우 X 라는 뜻도 있습니다.
Life, Road. 일단 기본적으로는 크게 흐르자라고, 결과보다는 과정이 더 중요한 것 같아서 그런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 네, 저는 플로우엑셀 루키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다음 너 네 이름 써있어.
나야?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우엑셀 멤버 홍텐입니다.
문희는 지금 부상이 있어가지고 지금 재활 중에 있어서 지금 이 자리는 같이 없는데, 네, 비보이 문희라고 또 멋진 친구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플로우엑셀의 밀하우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우엑셀의 재즈베어 박원빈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우엑셀의 힙합 댄서 손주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플로우엑셀의 비보이 에프이 오철재라고 합니다.
린다상.
철재라서 에프이입니다. 네.
사람들이 그거 많이 물어보더라고요.
미스터. 네.
왜, 왜 철 에프이냐.
보통 이제 그 작명을 하는 이유는 이게 아무래도 외국 친구들이랑도 많이 만나서 소통을 하고 그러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이 영어로 하는 경우가 많고, 아니면은 한글로 해도 좀 심플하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이름을 지어야 되는 상황이 있었는데 대회에 나갔을 때 외국 친구들이 보고 이름을 모르니까 그냥 어, he's rookie. 그래서 주위 형들이 야, 루키라고 한대, 루키라고 해. 그래서 알겠습니다, 루키라고 할게요. 그래서 지금까지 루키로 하고 있는 루키라고 합니다.
어.
네.
저 같은 경우가 이제 홍열이라는 본명인데 그냥 간단하게 어릴 때 이제 다음 카페 같은 거 가입할 때 비보이 홍하고 뭘로 할까 숫자 십으로 했는데 그게 굳어져서 지금까지 와버렸습니다.
네, 저도 어 약간 본명으로 지은 건데, 아 저는 그 고등학교 다닐 때 친구들의 의견을 받았어요. 뭐가 좋을 것 같아?
음,
해서 나온 게 에프이, 인문계.
아.
<laughs>
저도 본명이 손주영인데 이제 친구들 사이에서 별명이 손주, 손주라고 불려서 손주라고 하게 됐는데 이제 해외를 나가면 이제 외국 친구들이 손주보다 소주, 소주 이렇게 많이 아는 거예요.
저는 어렸을 때 친구들이 닮, 닮았다고 하는 캐릭터에서 나왔는데요. 심슨에 나오는 그 바트 친구 캐릭터 있어요. 파란색 머리 안경 쓴 이제 <laughs> 지금 렌즈 끼는데 그때는 안경 많이 끼고 다녀가지고 닮아서 밀하우스가 되었습니다.
저도 본명은 아니고 외모적인 거에서 좀 착안을 했는데요. 저 어렸을 때 이제 젖살 입고 할 때 주변에서 이제 곰 닮았다는 말을 되게 많이 들어서 이제 베어라는 단어를 선택을 받았는데, 뭐 그 당시에 제 춤이 뭐 그렇게 보였는지 재즈라는 단어를 추천을 받고 또 춤이랑도 연관이 되게 많이 되는 단어라서 선택을 했습니다. 두 줄밖에 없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밤잼 코리아 이천이십일 밀하우스 재즈베어 출전 팔 강패.
패드 있구나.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십구일 제십사 회 전주 비보이 그랑프리 우승.
예.
에스콰이어 출연?
전시나 뭐 그런 것들?
좀 더 예술가의 느낌.
기존의 비보이들이 하지 않았던 것들을 저희가 많이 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런 것들이 조금 이제 있으면서 아, 이 팀은 굉장히 특색이 다양한 것들을 하는 팀이구나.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좀 많이 넣고 싶습니다.
비트 킬.
비트 킬링.
누를게요.
네.
이게 뭐지?
저때 살이 너무 많이 빠져 계셔.
저는 오히려 그렇게 도발이 세게 와, 오면은 저는 오히려 더 좋더라고요. 거기서 멘탈이 나가는 게 아니라 어, 고마워, 기다려, 갈게, 약간 이런 느낌이어서.
그냥 손가락 의미는 그렇게까지 막 크게 와닿지는 않은 것 같아요. 뭐 그냥 보고 그냥 웃으면서 지나가는 약간 귀여운 느낌이어서 저거 크게 와닿지는 않는데,
근데 저 손가락 욕은 너무 직접적이어서 타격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저거는 뭐 귀여워 그냥 뭐 하는 거야.
<laughs> 너무 직접적이어가지고 약간.
그래.
그리고 누들 형은 특히 손가락이 안 보이고 얼굴이 보였어.
아, 맞아, 맞아, 맞아.
<laughs> 그냥, 그냥 재밌어 형은.
찍고 있는데 <laughs> 제, 재원, 재원이 대본 찍고 있는데 십만 날라오고 있네.
일로 와보지?
아, 양말, 양말, 양말. 흥분을 하는 거죠.
몰랐어.
저는 이제 비보잉이 아니라 힙합 댄서니까 저 같은 배틀 현장에서는 누군가가 잘하거나 너무 음악과 잘 어울려서 저희가 막 어, 환호도 했는데 그것도 부족해서 자기가 갖고 있는 것을 다 던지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제 박재범 님도 자기의 격한 표현을 더 표현하고 싶었지 않았나 생각이 들었어요.
다행히 돈은 안 던지네.
아! 아! 그래서 양말까지 던지셨잖아.
그 양말 내가 주워다 줬는데.
아, 카피 사인했다는 이게 상대방의 무브가 얘, 이 사람의 오리지널이 아니고 누군가의 무브를 따라한 거다라는 카피 사인은 요런 것도 있고 요렇게도 되고 손가락으로 하기도 하고 바이트라고 해서 그냥 물기도 해요. 자기 손을.
음.
바이트라는 의미도 그걸로 바-, 하기도 하고요. 내가 너를 스모크했다는 의미로 뭔가 요런 의미도 있고.
음, 이건 뭐예요, 이거?
그냥 뭐 so so 약간 so so 너.
아, 아, 아.
그리고 뭐 이런 것도 있죠. 이렇게 막 음악 들으라고 너 지금 음악이 안 듣.
어, 저거는 시작부터 어딘지 알 것 같은.
아,
네, 재생 한번 눌러주세요.
보겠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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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저 빠졌어.
오,
아.
오, 오.
떨어지고 나서 바로 이제 생각 드는 거는 큰일 났다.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지겠는데? 라는 생각과 동시에 앞에 스톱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스톱.
나 일으켜줘 라고 하고 일으켜주자마자
이렇게 주고 가자.
완전
근데 주로 무대에서 실수하면요, 웬만하면 말을 잘 안 해요. 왜냐하면 일단은 벌어지고 있잖아요. 지금 여기서 말을 하면은 뭔가 사기가 꺾일 것 같아서, 만약에 결과가 좋으면 이제 웃으면서 얘기하는 거죠. 아, 야, 그때 위험했어 하고, 결과 안 좋으면은 <laughs>
이게 큰 실수가 아니고 약간 되게 미묘한 실수라면 그거를 커버하기 위해서 뭐 어 이거 프리스타일이야 뭐 약간 이렇게 대처하는 거? 그런 느낌으로.
자연스럽게.
맞아 맞아 맞아.
보자마자 웃겨. 아, 이거
키 켜요?
라방.
그래서 몰라.
일, 이, 삼.
네.
하나, 둘, 셋. 어.
영빈이 주변에다 그걸 놓으면 안 됐었는데 주변에 나가지고 괜히 제가 또 무리를 일으켜서 제가 그래도 그림을 뽑았네요. 이렇게 뭐 또 그걸로 인해서 이렇게 또 한번 또 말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으니까. 잘.
여기 여기 피해자 한 분 또.
어, 피해. 아, 그렇죠. 아, 그러네.
이게 한 명씩 다 말해야 되는 거잖아. 손주도 얼마 전에 발목 나갔잖아.
아, 나도, 나도 있어.
아, 그랬어. 미안해. 미안해.
조심하세요.
크루 중 가장 타고난 춤꾼 천재파 멤버는 누구인가요? 하나, 둘, 셋.
짜잔.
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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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키.
나.
이제 그 작은 학교에서 같이 춤을 이제 출려, 추기 시작했다가 나이가 점점 들어서 이십 대 후반까지 왔을 때 뭐 그 무엇보다 돈보다 다른 일보다 조건이 없이 좋아하는 거니까 그런 무조건적인 애착이 있다면 그냥 포기하지 않으시고 계속 곁에 두고 계시는 게 가장 중요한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뭐 감히 저의 경험을 이렇게 이렇게 이야기하자면 걱정이라는 그런 함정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 막 춤출 때 이런 사람들 되게 많았어요. 이걸로 돈 벌 수 있어? 이거 뭐 커서 뭐 할 수 있어? 저는 그런 말 들을 때마다 그냥 더 이거를 했어요. 더 하고 싶어졌고 저는 춤으로 돈 벌고 있고, 예, 집도 있고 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어,
예. 그때 저한테 뭐 그런 걱정해 주셨던 분들 아직도 걱정만 하고 있어요. 예. 너무 걱정하지 말고 좀 진짜 자기가 하고 싶은 거 진짜 그냥 좀 용기 있게 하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요?
성공한 남자.
예. 감히 제가 이야기해봤습니다.
왜 감이야?
박수.
네. 이게 유월쯤에 나가면은 이제 칠월 초에 락킹 행사에 저희가 게스트쇼 가서 게스트 공연하고 구월이나 팔월쯤에 이제 전시회를 부산에서 지금 하려고 해요.
그리고 나서 저희 칠월 달에 일단은 확정은 아니지만은 저희가 좀 재미난 팬들하고 다가갈 수 있는 그런 미팅 좀 생각하고 있고, 그 미팅에 저희들 좀 더 보여주고 싶어서 뭐 다른 것 요소도 생각하고 있는데 좋은 잼 이벤트도 만들 수 있을 것 같고, 그 외에도 뭐 다른 행사들도 많이 기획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플로우엑셀의 Zip My Record였습니다.
지금까지 플로우엑셀의 Zip My Record였습니다.
에스콰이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예.